안녕하세요. 내 삶에 힘이 되는 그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박쌤입니다. 오늘은 인상주의 화가들에게 많은 영향을 받은 영국 출신의 화가 조지 클로젠의 그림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누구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으로 가슴 아팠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사람마다 기간은 다르겠지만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 죽을 것 같았던 이별의 아픔도 곧 치유가 됩니다. 이별의 아픔을 치유하는 방법 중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 중 하나는 그 아픔을 고스란히 받아들이고 슬퍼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십 대 시절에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병역의 의무를 다하고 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 얘기가 사실이 아니길 바랬지만 곧 현실로 다가와 그녀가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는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며칠 동안 음식을 입에 대지 못하고 세상을 다 산 사람처럼 넋을 잃고 지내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었다는 사실을 스스로가 받아들이지 못했기에 내게 격정적인 슬픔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슬픔은 극대화되었고 난 욕실에서 물을 틀어놓은 채 한참 동안 통곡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대성통곡을 하고 나니 막혀있던 마음이 뚫리면서 그제서야 그녀를 떠나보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것이 카타르시스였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시학에서 비극을 보는 경험이 카타르시스를 가져다 준다고 했습니다. 카타르시스의 원래 뜻은 배변이나 배출을 말하며 가슴에 쌓여있는 감정의 찌꺼기를 해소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힘들고 슬플 때 또 슬픈 영화나 음악처럼 슬픈 것을 접하며 눈물을 실컷 흘리는 것이 슬픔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만약 그 시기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명화 울고 있는 젊은이를 알았다면 슬픔의 격정은 좀 더 빨리 왔을 것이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로 인한 나의 슬픔 또한 빨리 치유될 수 있었을 거란 생각을 해봅니다. 이 그림은 조지 클로젠이 육십오 세 되었을 때 자신의 딸이 전쟁으로 약혼자를 잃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그렸다고 합니다. 당시 제일 차 세계 대전 때 전 세계는 전쟁에 휩싸였고 전쟁 기간 동안 무수히 많은 젊은이들이 전쟁으로 희생이 되었습니다. 전쟁 기간 중인 천구백십육 년 작가는 희생된 젊은이들을 애도하기 위해서 이 작품을 그렸다고 했습니다.
그림은 정사각형의 캔버스에 이 단 배경으로 그려졌는데 상단은 바다처럼 보여지는 들판을 검은색과 짙은 하늘색으로 표현을 했고 하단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격정적인 슬픔을 흑갈색의 배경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컴컴하고 황량한 느낌의 흑갈색만으로도 전쟁터의 참혹함이 전해집니다. 그 속에 유난히 흰 피부를 드러낸 벌거벗은 젊은 여인이 나무 십자가를 꽂은 무덤 앞에서 몸을 잔뜩 웅크리고 엎드려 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서늘함이 전해오는 차가운 흙바닥에서 얼굴을 감싼 채 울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슬픔이 크면 통곡조차 못하고 숨죽이며 슬픔을 억누르고 있는 걸까요? 그녀의 깊은 슬픔과 상실이 감상자에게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그림을 그린 조지 클로젠은 눈에서 눈물을 흘리고 목소리로 통곡하는 슬픔만으로는 그 슬픔의 표현이 부족했나 봅니다. 그래서 흑갈색의 배경에 그녀의 몸을 유난히 희게 표현하여 손과 얼굴과 등과 무릎과 발까지 그 슬픔에 동참시켜서 온몸으로 울고 있는 슬픔을 표현해낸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그림 속 여인의 울음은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억누르는 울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온몸으로 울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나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슬픔은 만나지 않는 게 좋겠지요. 하지만 회자정리라고 우리에게는 만남이 있으면 반드시 헤어짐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짐의 시간은 꼭 오기 마련입니다. 그 대상이 누구든 그와의 사랑이 깊으면 깊을수록 슬픔이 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헤어짐의 슬픔이 두려운 사람들은 일부러 상대방과 몸과 마음의 관계에 일정한 거리를 두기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함께할 때 최선을 다해 사랑해야 하고 또 그로 인해 견딜 수 없는 큰 슬픔을 겪어도 그래야 나중에 후회가 남지 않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천팔백오십이 년 런던에서 태어난 조지 클로젠은 장식예술가인 아버지의 영향으로 사우스 켄싱턴 학교에서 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프랑스 파리의 줄리앙 아카데미에서 일하면서 바르비종파의 밀레와 인상파의 모네에게 깊이 심취하였습니다. 인상주의는 우리에게 어느 정도 익숙하지만 바르비종파는 생소할 수 있습니다. 바르비종파는 천팔백삼십오 년에서 천팔백칠십 년경 파리 근교인 퐁텐블로숲 외곽의 바르비종 마을에 머물며 활동했던 일단의 프랑스 풍경 화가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대표 화가로는 루소나 로코, 밀레 등이 있습니다. 또 인상파의 영향으로 빛이 풍경의 주제라 생각하여 빛을 활용한 풍경화를 많이 그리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그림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삶에 슬픔이 오더라도 그 슬픔을 피하지 말고 당당히 맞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며 사랑을 가슴에 묻고서라는 시 한 편을 읽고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을 가슴에 묻고서. 내 사랑을 생각하면 숨이 막혀 심호흡을 하게 됩니다. 그대 사랑하는 마음이 목에 걸려서 가슴까지 가지 못하고 멈춰 있으며 못다 이룬 사랑 탓에 묵직한 육신이 운전해 그대에게 갑니다. 달리는 차에서 내다보는 세상은 어제나 오늘이나 그럭저럭한데 가슴 속에는 세상 멍울이 가득해 그대를 묻을 자리가 없습니다. 어제는 사랑으로 가득했던 그곳이 오늘은 그리움으로 뒤덮여 있고 내일은 안타까움에 비가 내릴 겁니다. 그렇게 사랑을 가슴에 묻고서 그댄 돌아서고 난 미소로 보냅니다. 하지만 그대를 두고 돌아서려는데 내 가슴에 스며든 그대 환영이 나를 놓지 않습니다. 사실은 내가 그대를 붙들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그대를 가장 사랑하기에 놓지 않으려는 제 욕심이 돌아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힘을 주는 에너지입니다. 감사합니다.